오늘의 날씨 25년 6월 30일 월요일. 안녕하세요. 오늘의 날씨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낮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다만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중부 내륙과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약한 비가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강원 산지에는 짙은 안개도 끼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28도, 대전 29도, 광주 30도, 대구는 31도로 중부는 비교적 선선하지만 남부는 다소 덥겠습니다. 습도는 높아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겠고 밤에도 열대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전국 대부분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대기질은 대체로 양호하겠습니다. 오늘 외출하실 땐 기온차와 습도에 유의해서 옷차림 신경 써주시고요. 강원 산지로 이동하신다면 안개 운전에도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